누가복음 18장 15절에서 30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18장 15절 30절 읽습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 아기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보고 꾸짖거늘 예수께서 그 어린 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내가
네가 계명을 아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여짜오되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키었나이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듣는 자들이 이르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이르시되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하나님
베드로가 여짜오되 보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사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오셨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시고, 먼저 하나님의 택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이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시려고 오신 거죠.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죄사함 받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나라와 백성이 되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고 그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결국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인지를 좀 잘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자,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인가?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말이죠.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인데요. 그러면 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될 사람들, 어떤 사람들인가? 우리가 뭐 모르지 않죠. 회개해야 된다. 믿어야 된다. 구원받아야 된다. 의롭다함을 얻어야 된다. 그렇죠? 그래야 이제 하나님 앞에 갈 수 있어요. 또 예수님께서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 들어가는 게 아니야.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에 들어가리라. 이런 말씀도 하셨고요. 다 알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으니까 이것이 다 같은 의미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뜻대로 의롭다함을 얻고 살아가는 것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천국에 들어갈 사람과 같다는 거죠. 내용상은 같다는 의미예요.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어린아이와 같은 자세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만이 천국에 들어간다. 오늘 주님 표현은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들어가지 못한다 그랬어요. 주님께서 결단코라는 말을 썼어요. 어린아이와 같은 자세로 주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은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어린아이를 데리고 오는 예수님께로 나오는 그 부모들, 어린아이들을 이 제자들은 금했어요. 아이들이 오는 것은 합당치 않다. 이렇게 당시 어린아이들을 경시하는 태도가 있었죠. 그러나 어린아이의 영혼도 주님께서는 소중하게 여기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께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굉장히 중요한 의미죠. 이런 자의 것이니라. 어린아이와 같아야 된다 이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의미인데 어린아이와 어른의 차이는 뭘까요? 어른들은 어린아이에 비해서 지식이 많겠죠. 경험이 많죠. 지혜가 많죠. 살아왔으니까요. 무슨 능력도 있어요. 삶을 영위할 수 있는 능력도 있을 것이고. 모든 면에서 앞서지만 그럼 어른들이 또 하나님을 잘 믿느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어른들은 세상을 많이 살아가면서, 세상에 살아가면서 점점 나쁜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거예요. 욕망에 이끌려 살아가게 되고 자꾸 죄를 짓게 되는 거죠. 생각이 많아지고 복잡해지죠. 어린아이들은 어때요? 굉장히 순수하죠. 생각이 아주 단순하고 순수합니다. 근데 오래 살았다라고 하는 것이 결코 우리에게 유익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세상 살아가는 데 좀 도움이 되죠. 필요합니다.
이게 문제인데요. 그 아이들은 마음이 순수하다. 순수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여야만 들어간다는 얘기인데, 그 어린아이의 특징을 한번 우리가 잘 묵상을 해본다면 아이들은 좀 순수하다, 좀 단순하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또 아이들의 특성은 뭘까? 좀 겸손하지 않습니까? 네, 어른들이 명령하면 그래도 잘 따르려고 하잖아요. 자기들은 아직 잘 모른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죠. 이 겸손 자체가 어린아이들의 마음이라고 보면 되겠죠. 요새 그렇지 않은 아이들도 많습니다만 근본적으로는 겸손이죠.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면, 어른이 얘기하면 순종하잖아요. 순종. 이게 원래 아이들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좀 배우려고 하죠. 배우려고 하는 욕구가 굉장히 강하죠. 근데 어른이 되면 더 이상 배울 게 없다고 생각하죠. 이 차이점인데. 이게 아이들의 특징이에요. 순수함, 겸손, 순종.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절대 믿음이에요. 부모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있어요. 부모님에 대한 믿음이 아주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믿음이 좋아, 아이들은. 절대 의존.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이게 아이들의 특징일 거예요. 이런 자세로 하나님의 나라를 받들어야 한다. 받아들이고 그런 자세로 주님을 섬겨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결단코 들어가지 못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천국에 가까울수록 우리 사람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린아이처럼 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점점 아이들처럼 순수해져 가는 거예요. 믿음이 좋은 사람은 어떤 사람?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 그런가요, 정말? 생각이 단순해지는 거예요. 아이 믿음이 좋아질수록요, 생각이 단순해지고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신뢰와 믿음을 갖고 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때는 미련할 정도로 좀 어리석어 보여요. 여러 가지 생각이 많잖아요. 그런데 믿음이 좋은 사람은 아주 단순해요. 오직 주님. 그리고 마음에 다른 생각이 없으니까 아주 순수하고 또 겸손하고. 이게 진짜 믿음이 좋은 사람이에요. 천국에 가까운 사람들의 모습이라고요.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되겠습니다. 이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결단코 들어가지 못한다. 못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아이가 돼요. 그래서 어린아이들을 이렇게 잘 키우고 하는 거 보면 그게 이제 은혜가 되는 거예요. 아이들이 자라는 모습을 보면서 거기서 우리는 많은 것을 깨닫게 되죠.
그런 걸 좀 보고 배워야 돼요. 아이들에게 배우는 거예요, 아이들에게. 그래서 뭐 결혼해서 아이를 낳으면서 내가 성숙하는 거죠. 아이를 키워보면 알거든요. 그리고 또 한참 우리가 아이들이 커버리면 또 우린 잊어버려요. 그 아이들에 대한 생각을 자꾸 잊어버려요. 그러면 이제 손자가 나오는 거야. 그럼 그걸 보면서 배우는 거야. 아, 아이들이 이러한 모습으로 주님을 섬겨야 되겠구나. 그냥 좋아할 게 아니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걸 보고 배워야 되는 거예요. 이런 자세로 내가 하나님을 섬겨야 되겠구나. 아, 아이들의 특징 하나 또 있다. 굉장히 잘 웃어. 애들은요. 조금만 하면 얼마나 잘 웃는지 몰라. 또 울기도 잘 울어. 이게 아이들의 감정이 아주 단순하다는 거거든요. 조그만 일에도 웃을 수 있고. 그래서 이걸 제가 생각하면서 어린아이들과 같은 신앙이 결국 팔복이구나 하는 생각을 해봤어요. 팔복. 심령이 가난한 자예요. 아주 겸손하잖아요, 아이들. 그 다음에 애통하는 자. 울길 잘 울어. 부모가 눈만 좀 크게 떠도 울어요, 애들은. 너 이거 왜 이렇게 했어? 근데 잘못했지? 그러면 바로 울어버려요. 아, 이게 애통하는 자구나. 그렇잖아요? 아이들은 그렇잖아요. 속이질 않아요. 잘못하면 그대로 눈물부터 쏟아낸다고. 순수하잖아. 그리고 온유해, 애들은. 마음이 온유해. 강팍하고 못된 아이들도 있지만 대부분 아이들은 좀 마음이 온유하잖아요. 그리고 마음이 청결하고. 그렇죠? 그게 어린아이네, 결국. 팔복이 어린아이와 같은. 아이들은 누구하고 쉽게 친해져요, 이렇게. 화평하려고 하지, 싸우려고만 하지 않아요. 그 부모가 잘못돼서 애들이 그렇게 병들어 버린 거지, 원래 애들은 그렇지 않아요. 이게 바로 팔복이구나 하는 걸 전 나름대로 묵상했어요. 어린아이가 이런 마음이구나. 그 다음 18절 이하에 <clears throat> 관원이 하나 나와서 예수님께 묻는 내용이죠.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에요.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자, 이 사람은 다른 복음서에 보면 부자고 청년 관원이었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관심은 뭐냐? 내가 무엇을 행해야만 영생을 얻을 것이냐? 이런 관심을 갖고 나왔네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영생을 행함으로 얻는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다시 말하면 행함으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호칭이 선한 선생님 이런 표현을 썼어요. 이 사람 역시 예수님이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있죠. 선한 선생님, 그러니까 랍비 정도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당시에 랍비들은 이 선이라고 하는 이 개념을 율법에서 찾았어요. 율법이 선한 것이다, 이렇게 믿고 있고요. 그러니까 율법을 완전히 지킨 사람들은 선한 사람이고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선하신 선생님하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뭐 그 의도를 이미 다 알고 계시죠. 그 선이라고 하는 개념, 이 청년이 와서 왜 선한 선생님이라고 말하는지를 알고 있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어찌하여 나를 선한 선생님이라고 하느냐? 선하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사람들이 선에 이를 수 있다고 하는 것 생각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죠. 그걸 딱 지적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한 분만 선한 거야. 율법을 가르치는 뭐 랍비라고 해서 선한 것 같으냐? 그렇지 않아. 굉장히 의미 있는 말씀을 하신 거죠. 즉 예수님을 선하다라고 고백한다라고 하는 의미는 뭐냐면 선하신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고 그랬으니까 예수님께서 무슨 랍비나 선생님이 아니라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과 같은데 내가 정말 그러하냐? 이런 질문이죠. 뭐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걸 잘 모르지 않습니까? 이해하지 못하고 있죠. 그래서 그걸 바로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래? 네가 영생에 관심이 있다 말이지. 그러면서 질문을 하신 거죠. 내가 계명을 지켰니? 계명은 5계명에서 10계명, 이웃사랑이죠. 이웃사랑의 계명을 물으셨어요. 그럴 때 자신 있게 대답합니다. 그거 내가 어려서부터 다 잘 지켰습니다. 잘 지켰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이 청년이, 이 관원이 예수님께 나온 것은 영생에 대한 관심이 있긴 있었어요. 하나님의 나라, 영생 같은 의미인데요. 그런데 이 사람은 정말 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고자 하는 간절한 열망이 있어서 온 것이기보다는 나 정도 살았으면, 나 정도 위치에 이런 모습으로 내가 주님을 섬겼다면 나는 반드시 천국에 들어갈걸? 영생에 대한 나름대로 확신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 나와서 확인받기 위해서 온 사람이다. 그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 아주 자신있게 대답하잖아요. 그건 내가 어렸을 때부터 다 지켰고요. 나는 율법적으로 흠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천국에 들어갈걸요? 그걸 확인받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 소리를 듣고 싶었던 사람이라고요. 무엇을 행해야 그랬으니까. 그런데 주님께서 22절에 말씀하셨죠. 그냥 그렇게 넘어가면 좋았을 텐데, 그래 너는 천국에 들어가겠다, 이렇게 얘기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내게 부족한 것이 하나 있구나. 부족한 것을 지적하시면서 네 재산을 팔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어라. 청천벽력과 같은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러면 하늘에서 너에게 보화가 있을 것이다. 그 후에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셨네요. 자, 그럼 이 말씀을 보면 영생에 들어갈 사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정리가 되겠죠? 일단 계명을 잘 지켜줘. 지킨다는 건 의의 삶이잖아요. 그러나 그것을 우리가 온전히 지킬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해야죠. 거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죠. 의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다라는 의에 대한 간절한 열망이 있어야 한다. 거기에 부족함이 없어야 된다는 뜻이겠고, 또 하나는 부족한 것이 재산을 팔아서 나눠줘라 이런 말씀을 하셨네요. 재물을 팔아서 나눠줄 때 천국 갈 수 있다. 그 이후에 또 설명하시죠. 부자가 천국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 결정적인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이냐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천국 들어가냐? 그러면 있는 재산 다 팔아버리고 그래야 천국 가는 거냐? 이 의미의 말씀 뭐예요? 핵심 뭐죠? 재물에 대한, 재물의 주인이 누구냐는 거죠. 간단한 질문이잖아요. <laughs> 지금 재물의 주인이 누구죠? 그럼 하나님이 지금 명령하고 계신 거 아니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예수님 명령하잖아. 누구에게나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지금 특별히 이 영생에 대한 관심 갖고 나온 청년에게 주님이 명령하고 계시다고요. 너 그 재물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줘. 그랬을 때 재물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면, 이것을 인정하는 사람이라면 그것을 순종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아, 당연히 순종해야죠. 근데 이 사람은 근심하고 돌아갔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재물의 주인이 누구인 거예요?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죠. 굉장히 중요한 의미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재물이 아직도 내가 주인이라고 생각한 사람은 결단코 천국에 못 들어갑니다. 간단한 문제이면서도 굉장히 중요한 가르침이에요. 이건 핵심이라고 봅니다, 저는. 재물이 아직도 내가 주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절대 못 들어가요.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처럼 힘들어. 아니, 불가능하지. 못 들어가는 거죠. 어떻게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갑니까? 못 들어가는 거죠. 바로 그 문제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명령하셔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라 그러면 예, 알겠습니다. 주님의 뜻대로 사용해야 합니다. 그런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어요. 자, 재물에 대한 태도 한마디. 하나님, 예수님 말씀하셨죠. 하나님과 재물을 절대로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너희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는 것이다. 아멘. 그 재물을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해야죠. 가장 기본적인 게 십일조 드리는 거 아닙니까? 그 재물을 주인으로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 다음에 나만 먹고 사는 게 아니라 이제 어려운 사람도 돌아보고 그들의 필요를 위해서 함께 나눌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죠. 이게 가장 기본적인 생각이죠. 그런 사람이 들어갈 수 있다. 하늘에서 보화가 있다고 그랬으니까요. 하늘에서 얻을 보화는 영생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게 제일 큰 보화죠.
구원의 완성에 참여하는 사람. 보화가 아니겠습니까? 예. 어렵지 않죠? 예, 아주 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사람은 이렇게 단순하고 분명하다고요. 분명해요. 이 말씀을 듣고 충격받은 사람들이 누구냐면 제자들이에요. 그 사람들, 이 제자들도 돈을 좋아하거든. 재물을 팔아서 다 나눠주라 그러면, 야, 이거 누가 구원을 받겠습니까? 26절, 27절. 그렇게 한다면 구원받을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그래, 사람의 힘으로 못하는 건 하나님이 하시느니라. 무슨 의미죠? 구원은 사람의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이다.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람의 힘으로는 구원에 이룰 수 없다는 거예요. 자신만만하고 뭐 대단한 무슨 의욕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와서 나 정도면 천국 안 가겠습니까? 이런 태도거든요, 이 사람은 지금. 그런데 그냥 한 방에 날아갔죠. 사람이 뭘 행해서 선에 이르고 의에 이를 수는 없다는 거죠. 이 겸손이 가장 중요한 건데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은혜로 되어지는 겁니다. 천국 가는 건 은혜로 가는 거예요. 우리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우린 겸손해야죠. 겸손하고 주님의 명령 앞에, 말씀 앞에 항상 자신의 생각을 쳐서 복종시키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죠. 이 말을 듣고 28절에서 30절까지 제자들이 베드로도 큰 소리 쳤어요. 자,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다 버렸습니다. 다 버린 건 아니지, 솔직히. <laughs> 아직도 마음속에 욕심이 남아있잖아요. 다 버렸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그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이런 말씀을 하셨네요. 여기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나 이렇게 모든 것을 버린 사람, 이런 표현을 썼네요. 근데 이 표현이 좀 다르죠. 마태복음에는 내 이름을 위하여 이렇게 되어 있고요. 마가복음에는 나와 복음을 위하여. 표현이 약간 달라요. 그런데 내용은 같네요. 네. 누가는 이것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라고 표현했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라는 말은 곧 주님의 이름의 영광을 위해서라는 뜻이고, 또 주님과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는 것이 곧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죠? 나를 위하여가 아니라 예수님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복음을 위해서 버리는 내용 같아요. 집, 아내, 자녀, 형제, 부모, 가장 소중한 가치들이죠. 우리가 정말 이것 때문에 살아가는 거 아니에요? 이것까지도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된다. 우선순위의 문제란 말이죠. 우선순위. 천국 들어갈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정리가 되겠죠? 하나님의 나라, 즉 복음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나의 가장 소중하게 가치 있게 생각하는 이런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
내려놓을 수 있을까의 문제예요. 이런 끊임없는 테스트가 우리 가운데 있지요. 예, 이게 다 뿌려봐입니다. 이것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다가와요. 이것을 정말 내가 내려놓을 수 있나? 내려놓을 수 있을까? 근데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에게 오히려 더 큰 하나님의 축복으로 다가온다는 사실이죠. 이렇게 복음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려놓으면 이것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여러 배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는요. 마가복음은 100배로 나와 있죠. 100배로 채워주시고 또 영생을 얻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영생도 주시고 뭐 완벽하지 않습니까? 완벽하죠. 완벽하죠. 영생을 얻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아, 그래요. 우선순위라는 단어가 오늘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재물의 주인이 누구냐의 문제고요. 그 다음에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한 믿음. 그래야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우리는 그런 사람인가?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점검해 봐야죠. 그냥 뭐 교회만 다니니까 어떻게 하다 보면 하나님 나라 가겠지. No! 아닙니다. 가짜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가짜인데 우리가 계속 말씀을 잘 나누지만 가짜가 많아요. 말세가 될수록 가짜가 많다니까요. 훨씬 많아요. 진짜보다 가짜가 판을 치는 세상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늘 하나님 말씀 앞에서 내가 진짜냐 가짜냐. 뭐 이렇게 어렵습니까? 진리는 아주 단순 명료한 것이거든요. 여기 내가 해당이 되느냐 아니 안 되느냐. 바로 그 문제죠. 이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이고 은혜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그리스도인이 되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이런 구체적인 삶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죠. 나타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고요. 예수님 만나면 이렇게 돼요. 이건 아주 자연스러운 겁니다. 사람이 갈수록 순수해져요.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순수해지는 거예요. 결국 어린아이 같지 못하고 우리가 나이가 먹으면서 세상에서 잘못된 찌들은 생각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계속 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깨어져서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모습으로 끊임없이 되어지는 과정, 이게 성화입니다. 예. 내가 뭐 대단한 무슨 지식과 능력을 가진 사람이 되는 게 아니고요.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신앙의 열매이 쌓이면 쌓일수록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어린아이가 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목표는 어디에 맞춰줘야 돼요? 어린아이와 같아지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목표예요. 대단하게 사람들에게 출세하고 성공하고 뭐 인정받고 그게 아니고 그런 거 빨리 깨내야 돼요. 얼마나 우리가 많이 하나님 앞에 깨어져서 아이와 같이 될 것인가. 이것이 관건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사람. 그런 모습으로 끊임없이 준비되어져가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땅에 오신 이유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믿음으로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사람들이 이 땅에 많아지기를 바라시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를 위해서 주님은 자기의 몸을 버리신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냐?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이겠죠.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면 절대 못 들어갑니다. 오늘 역시 어린아이 겸손 아니겠습니까? 겸손, 절대 믿음, 순종. 자, 이런 모습이 없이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것이고, 또 재물의 문제인데요. 예, 재물 역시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갈 수 있군요. 이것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주어진 시간 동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맡겨주신 것임을 알고 지혜롭게 사용할 줄 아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선순위를 분명히 하는 지혜로운 주의 백성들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